자, 800m 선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엄태건 선수가 1레인, 자, 2레인에는 영동군청의 이현서, 3레인 고양시청 한태건, 4레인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이어서 5레인 김해도시개발공사 윤준원, 6레인 전곡고등학교 김홍유, 7레인 남양주시청 강동형, 8레인 원주시청 김석형, 이렇게 총 8명의 선수들입니다.
800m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일명 박스 안에 갇히게 되면은 탈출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800m 남자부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120m까지는 서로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 규정이 120m까지는 저렇게 separate 코스를 띱니다. 120m를 지난 다음부터 이제 오픈으로 들어가는데 이때부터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네, 바로 지금 순간입니다. 120m를 지나서 오픈으로 들어오게 되는 선수들, 단거리이기 때문에 자리 싸움 치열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이 800m는 육상 경기에서 격투기와 함께하는 그런 경기예요.
네.
몸싸움이 아주 치열하거든요. 빠른 스피드로 두 바퀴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인코너 쪽에 가운데 자리를 잡게 되면은 손으로 밀고 나오게 되면 이게 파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리를 잘 잡아야만 좋은 경기를 성적을 낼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바로 뒤에 남양주시청의 강동현 선수가 잇고 있습니다.
자, 지금 100m로 따진다면은 13초 페이스로 지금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퀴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한태건 선수도 그 뒤를 잇고 있고, 자, 조금씩 속도를 내보고 있는 또 김홍유 선수도 눈 띕니다.
자, 300m가 남은 상태에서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자, 강동형도 치고 나와요.
왜냐하면은 3코너에서 인코너를 자리를 잡는 게 유리하죠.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작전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직선 코스입니다. 여기서 자리를 잘 잡아야 코너에서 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스피드가 빨라지죠. 스피드가 빨라져요.
자, 이현서도 치고 나옵니다.
자, 이재웅이 먼저 공격 시작합니다.
자, 이재웅 속도를 내서 1위를 내주지 않으려는 모습. 뒤쪽에서 올라온 이현서가 현재 2위.
네. 이현서, 강동형 순서죠. 이재웅, 이현서, 강동형.
자, 이재웅 선수 여전히 선두입니다.
자, 남은 거리 이제 100m입니다.
계속해서 1위. 마지막 남은 직선 코스 100m.
아, 스피드 보세요.
역시나 이재웅 선수의 속도가 빠릅니다.
아, 100m를 11초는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참을 벌리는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시원시원하죠?
예, 마지막까지 이재웅 선수 본인이 왜 이재웅인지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준 이재웅 선수의 800m 레이스였습니다.
자, 나머지 100m 남았을 때 언제 700m를 달렸느냐 할 정도로 그냥 100m를 처음부터 뛰어서 100m 기록이 나오나 700m를 뛰고 100m 기록을 재나 똑같습니다.
네.
그만큼 이 스피드가 부족하면은 최근에는 이 지구력 하나만 가지고 이 800m를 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선수가 아시아 무대에서도 다음 달에 펼쳐질 대회에서 기대되는 부분이 스피드가 확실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남자부 800m 결승 최종 순위입니다. 1분 53초 60의 기록 이재웅 선수가 1위, 남양주시청의 강동형이 2위, 진도군청의 엄태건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재웅 선수는 한 달 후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 때 800m와 1500m 두 종목에 이제 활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800m 남자부 결승전 경기, 정말 이재웅 선수의 레이스 많은 기대를 모았는데 기대에 부응하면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2위 싸움도 치열했습니다만 남양주시청의 강동형이 2위, 그리고 진도군청의 엄태건 선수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 직전에 펼쳐졌던 800m 남자부 결승의 리플레이 장면입니다.
자, 똑같아요. 올림픽 경기를 하나, 세계선수권 경기를 하나, 아시아 육상선수권대회 경기를 하나, 저렇게 300m를 남겨놓을 때까지, 그러니까 800m에서 500m를 뛸 때까지는 저런 페이스로 갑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300m back stretch를 달릴 때부터는 인코너를 자리 잡기 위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스피드가 빨라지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100m를 남겨놓고 전력 질주로 이 앞만 보고 피니시를 보고 달리는 그런 작전입니다.
자, 적당한 순간에 인코스로 빠르게 자리를 잡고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또 스타트를 시작했던 이재웅이었습니다.
예.
자, 이재웅의 속도 그리고 뒤 따라갔던 선수들 강동현과 엄태건.
자, 여기서부터 더 스피드를 또 발휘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두 번을 공격을 합니다. 200m에서 한번 스퍼트를 하고 100m를 남겨놓고 전력 질주로 달리는.
자, 3코너까지 앞섰던 이연서 선수 3코너까지는 2위였는데 4위로 최종 마무리가 됐고요. 말씀해주신 대로 두 번의 부스터를 단 것 같이 더욱더 속도가 빨라지는 게 체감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100m, 200m는 그냥 스피드고요. 이 800m는 지구력 스피드라고 하죠. 지구력 스피드. 700m를 달리고 나서 나머지 100m를 강한 지구력과 또 스피드가 함께하는 그런 경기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